안녕하세요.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노동 관련 이야기들을 쉽게 설명드리는 조인사노무컨설팅입니다. 우리나라 근로기준법은 상시 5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됩니다. 그렇다보니 적은 인원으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내 사업이 근로기준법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가 헷갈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상시 근로자 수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헷갈리실 수 있으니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 상시 근로자 수는 왜 중요할까? 근로기준법 제11조의 적용 범위를 보면 근로기준법은 상시 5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 적용한다고 되어 있고 그 이하의 사업장에서는 일부 규정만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영세 사업장에 대한 일종의 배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상 지켜야 할 여러가지 의무사항들 가운데 5명 미만의 사업장에서는 초과근로수당, 해고, 연차휴가, 휴업수당, 기간제 근로, 취업규칙 작성, 생리휴가 등의 의무를 지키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2. 상시근로자수 판단 기준. 상시근로자수를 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대통령령인 근로기준법 시행령에서 법 적용 사유 발생일 전 1개월 동안 사용한 근로자의 연인원을 같은 기간 중에 가동일수로 나누어 산정한다고 정했습니다. 여기서 사유 발생일은 분쟁이 발생한 경우 그 분쟁에 대해 적용할 법이 적용되는 사유가 발생 또는 원인이 발생한 날을 말하고, 연인원은 일정 기간 내에 사용한 근로자 수의 합을 말하며, 가동일수는 사람이나 기계가 움직여서 일을 한 날의 수, 즉 사업장을 돌린 날수를 말합니다. 표에서 보시면 계산하기 복잡하니 결론만 말씀드리면 사유 발생일 전 1개월 내 가동일수는 22일이고 1개월간의 연인원은 98명으로 이를 계산해보면 4.45명이기 때문에 5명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사업장은 근로기준법이 적용되지 않겠군요. 라고 하면 틀립니다. 여기서부터가 헷갈리기 시작하는 부분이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7조 2에서 제1항은 상시근로자수를 산정하는 방법을 얘기하고 제2항에서 그에 대한 예외 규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2항에서는 제1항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 그 사업 또는 사업장에 대하여 5명 이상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으로 보거나 법 적용 사업 또는 사업장으로 보지 않는다라고 하면서 상시 근로자 수가 5명 미만이더라도 일자별로 5인 이상 가동일수가 2분의 1 이상이면 5인 이상 사업장으로 보아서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는 것이고, 상시 근로자 수가 5명 이상이더라도 일자별로 5인 미만 가동일수가 2분의 1 이상이면 5인 미만 사업장으로 보고 근로기준법 적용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가동일수별 상시 근로자 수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헷갈리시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세요. 앞에 이야기를 가지고 두 가지 사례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표가 나오면 일단 복잡하죠. 괜히 머리 아프게 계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야기만 들으셔도 됩니다. 왼쪽 A 사업장의 경우에는 연인원을 가동일수로 나눠보니 4.45명입니다만 가동일수 중 5명 미만인 일수가 10일로 2분의 1 미만이기 때문에 5인 이상 사업장으로 간주되는 반면 오른쪽 B사업장의 경우에는 상시근로자 수가 5.63명임에도 불구하고 가동일수 중 5명 미만인 일수가 12일로 2분의 1 이상이기 때문에 5인 이상 사업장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왼쪽 사업장에는 상시근로자 수가 5명 미만이어도 근로기준법이 적용되고 오른쪽 사업장은 상시근로자 수가 5명 이상이어도 근로기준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렵다고요? 그럼 그냥 안 들은 걸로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상시 근로자 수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사업장이 하루에 4명에서 5명 사이로 일하고 있다면 아마 근로기준법 적용과 비적용 그 어딘가에 간당간당하게 위치해 있을 텐데 아마 이런 사업장의 경우에는 대부분 근로기준법 적용 대상임을 모르거나 포기하고 계실 겁니다. 사실 이 정도면 영세 사업장이 맞고요. 하지만 만약 꼭 무언가 억울한 사정이 있으시다면 일단 이 부분부터 판단하고 가야 하니 대략 이런 것이 있었다는 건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조인인사노무컨설팅 02-707-253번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약은 약사에게, 인사 노무 상담은 조인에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